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재밌는 컨텐츠를 하나 찍으려고 해요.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고삼 언니 오빠들이 며칠 전에 수능을 봤잖아요. 진짜 다들 완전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도 있고 수능도 이번에 되게 어려웠다고 들었어요. 아, 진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을 텐데 그 힘든, 그 힘든 <laughs> 상황 속에서도 수능을 치신 모든 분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모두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며 다들 좋은 원하시는 대학, 원하시는 학과 다들 붙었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찍을 거는 중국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학년도인가? 아무튼 <laughs> 제이 외국어 중국어 파트를 제가 한번 풀려고 합니다. 오! 일단은 이게 그 네이버에 찾으니까 나오더라고요. 요거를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그럼 한번 풀어볼게요. 과연 몇 점을 받을 수 있을지. 몇 점 만점인지 모르겠는데 백 점 만점으로 쳤을 때 그래도 구십 점? 구십 점은 너무 자만하면 안 되고, 어, 한 그래도 육십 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요. 제가 듣기로는 제이 국어는 많이 어렵지 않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게 삼십 분인가? 제한 시간이 삼십 분이라고 들어가지고 제가 일단 삼십 분, 삼십 분 세팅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깜짝아. <laughs> 베트남어였어요. 순간 이게 뭔 소리지 했는데 베트남어. 아, 여기가 중국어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어, 본 적도 없는 것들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오 번에서 고비가 왔어요. 두 개에서 헷갈리거든요. 오 번 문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는데 뭐 하나 찍죠? 이 정도는 뭐. 오케이. 다 풀었습니다.
다 풀었고요. 이제 채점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과연 두둥 중국에서 보자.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지금 팔 학년 다니고 있으니까 육 년? 한 오 년, 오 년 반 정도 중국학교 다닌 보람이 있는지 한번 <laughs> 정답을 보겠습니다. 일단 과목 잘 봐야 돼요. 과목 잘못 보면 다 틀리는 걸로 나오는 걸로. 일단은 일 번 문제 <laughs> 맞아요. 일 번 문제 맞았는데 너무 좋아. 잠깐만요. 오사이사, 오사이사, 오, 이건까지 맞아요. 일이일삼, 일이일삼. 여기까지도 맞아요. 구 번, 사일오삼. 헐, 십 번 문제 틀렸어요. 제가, 아, 지금 팔 분 남겨놓고, 팔 분 남겨놓고 끝냈어요. 그러니까 이십이 분 동안 시험을 본 거죠. 아, 십 번 문제를 틀렸습니다. 아, 아, 속상하네요. 일단 마이너스 이 점. 잠깐만요. 십일부터 오, 삼, 이, 삼, 오, 오, 삼, 이, 삼, 오. 아, 십이 번도 틀렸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 일, 삼, 오, 오, 일, 삼, 오. 오케이. 삼, 사, 사, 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삼, 사, 사, 일. 어, 깜짝아, 틀린 줄 알았네. 어, 이, 오, 삼, 삼, 오, 사. 해봐요, 제가. 마지막 두 문제 집중력이 떨어졌거든요. 다 틀렸어요. 두 문제 이십구, 삼십 번 다 틀렸습니다. 이 번, 오 번. 총 사 점 깎였고요. 이 점. 총 몇 점이에요? 근데 오십 점 만점인가? 오십 점 만점이면 육, 총 육 점이 깎였거든요. 어우, 육 점이 아니지. 여기 하나 더 틀렸구나. 어, 얘는, 어머, 배점이 일 점도 있어요. 이건 일 점만 깎였다. 그러면 총 칠 점. 아, 나쁘지 않죠, 뭐. 전 좀 더 열심히 학교, <laughs> 좀 더 열심히 중국어를 배워야겠네요. 아, 그래도 만족합니다, 이 결과를. 아, 여기 제가 왜 你吃饭了吗라고 적었냐면, 원래는 오늘 여러분들께 어, 중국 사람들이 평소에, 평상시에 많이 쓰는 표현을 알려드릴까 하다가, 어? 아니다. 마침 이제 수능 끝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수능 중국어를 풀어보면, 풀어보는 컨텐츠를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서 중국어를 푸는 컨텐츠를 했답니다. 그래서 결과는 칠 점 깎인 거죠? 사십삼 점. 개인적으로 만족합니다. <laughs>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